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반송센터에서 영화 감독님들을 모시고 한번 인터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반송공터에 다니고 있는 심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영화에서 총감독과 메이킹 감독을 멋지게 소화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상 제작의 하이라이트의 카메라 감독을 맡은 지현우입니다.
저는 반송센터에 다니고 있는 이건민입니다. 저는 이번 영화에서 열정 막내 메이킹 감독을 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영화제에서 메이킹 감독을 맡은 김원필입니다.
실제로 넷플릭스에 있는 영화인데 The Investigator요.
요거.
Investigator에서 V를 B로 고친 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음, 아하.
두 개의 탐정단을 나뉘어가지고 각각 사건을 맡아서 해결하려고 단서를 찾고 결국에는 사건을 해결하는 내용인데요. 이 영화를 통해 친구와의 우정을 잘 지키자는 교훈도 얻을 수 있습니다.
야외 촬영을 학교나 놀이터에서 했는데 까마귀 소리가 크게 들려서 여러 번 촬영했던 것이 기억에 납니다. 친구들이 촬영하느라고 이쪽저쪽 돌아다니는 게 힘들었지만 즐거웠습니다.
슬레이트 한번 쳐줄래요? 와, 슬레이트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히게 치네. 연우 감독님.
제가 나온 씬은 아니었지만 놀이터 씬, 야외 촬영에서 찍은 씬이었는데요. 그땐 겨울이라 친구 옷을 겹겹이 입고 한 씬을 여러 각도로 직접 찍어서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엔 친구들과 따로 시간을 내서 영화를 찍어 보았는데요. 어, 친구들과 열심히 찍어서 그런지 하나도 아깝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와, 그 작품은 도대체 어디 가면 볼 수 있나요?
놀이터 씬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우와, 영화가 너무너무 완전 기대가 되네요. 그러면 건민!
어, 야외 촬영을 할 때 어, 추운 날씨에 초코파이를 손에 들고 있었는데 마치 두 손이 꽁꽁 어는 것 같았던 기억이 나는데요.
음.
막상 해보니까 영화제 만드는 것이 쉽지는 않았지만 영어로 영화를 만든다는 것이 어, 신기하기도 했고 어, 다 함께 촬영을 하니까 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와, 고생 많았어요. 진짜 추운 날씨에 초코파이를 손에, 그 초코파이가 대체 어디 나오는지 이렇게 눈여겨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지막 총감독님은?
이천이십 년 영화제에서는 총감독이라는 큰 역할을 맡아서 더욱더 의미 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일 인 이 역을 맡았는데요. 탐정 파이브 잭과 반친구 해리 역할을 맡았습니다. 한 씬에 두 역할이 있는 것이 있어서 뛰어다니면서 촬영을 해야 했는데 웃기기도 하고 재미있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총감독님인데 역할도 일 인이요. 곧 상영되는 영화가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